안녕하세요. 우정준의 채널의 김우정.
김준오 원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직접 코의 이제 구조랑 똑같이 생긴 모형을 이용해서 실제 모의 수술을 한번 시행해서 과연 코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네. 저희가 실제로 수술하는 것처럼 수술실에서 저희가 수술하는 환경과 동일하게 거의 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저희랑 같이 수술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환자분께서 저희랑 밖에서 상담을 하고 오시고 콧대를 얼마나 보형물을 써서 올릴 것인지, 각도를 어떻게 조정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의를 하고 디자인을 하고 수술을 시행하게 되고요. 그래서 일단 수술하시기 전에 이렇게 보형물을 대어봐서 보형물의 높이가 환자분과 저희가 상의한 게 적절한지 그렇게 하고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고요. 먼저 보형물이 시작되는 지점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보형물이 대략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있고, 코끝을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부분을 각도를 들어 올릴지 내릴지에 대해서도 디자인에 따라서 디자인을 먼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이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부분 중에 또 하나는 이제 절개하는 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절개선을 미리 먼저 표시를 하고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고, 마찬가지로 비주 부분 그리고 콧구멍 안쪽 부분으로 절개를 하기 때문에 비주 부분의 중간선을 먼저 표시를 하고, 이제 아랫부분에 약간 쐐기 모양의 이제 역V자라고 하죠. 절개를 할 부분을 이렇게 먼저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수술 시행할 준비가 끝났고요. 환자분 소독을 하고 이제 이렇게 수술을 시작하게 됩니다. 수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는 마쳤고요. 실제로는 저희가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옷도 가운도 입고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임의대로 장갑만 끼고 수술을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요 코도 마찬가지로 실제 수술할 때는 소독을 다 하고 코털도 제거하고 포를 덮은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수술 시작해 볼까요?
네, 먼저 이제 절개를 이제 넣겠습니다.
네. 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절개 부분대로 이제 절개를 시행하게 되고요. 절개한 부분 이외로 뭐 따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서 절개를 합니다. 코안을 먼저 절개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 연골들이 먼저 나옵니다. 이 연골들은 이제 흔히 날개 연골이라고 많이 알려진 연골이고요. 이 연골의 손상 없이 박리를 시행을 해야 되고요. 정말 좋네요.
제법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이제 단단한 막이 있기 때문에 그 막을 열어주게 되고 박리하는 기구를 통해서 박리를 시행을 하고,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디자인을 해두었던 보형물이 들어가는 시점까지 박리를 이렇게 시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행해야 될 부분은 날개 연골이랑 이제 코끝에 있는 연골들을 좀 자유롭게 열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런 기구를 이용해서 들어주고요. 보시게 되면 이 날개 연골을 이제 열어주게 될 겁니다. 자, 이 안쪽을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비중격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비중격에 있는 저희가 비중격 연골을 채취해서 나중에 이제 기둥을 세울 때 이제 재료로도 사용을 하고, 비중격이 휘어 있을 경우에는 이 비중격을 채취를 해서 이제 비중격을 펴줘서 이제 숨을 쉬기 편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위쪽 부분에, 요 위쪽 부분에 1cm 정도를 남기고 이제 안쪽에 비중격을 충분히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밖에 비중격이 채취가 되지 않았지만 안쪽에 있는 이제 비중격을 채취를 한 요 모양이 될 것 같고요. 비중격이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서 1cm 이상 요 간격을 충분히 확보해서 비중격을 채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중격을 채취를 한 다음에 채취한 비중격으로 이제 기둥을 세우고 코끝을 높이는 작업을 하게 될 거고요. 비중격의 기둥을 이렇게 세우는 거고요. 모의 수술이라서 간단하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기둥을 단단하게 세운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아까 날개 연골과 요 기둥을 묶어주는 작업을 시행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되게 되면 기둥이 단단하게 만들어져서 이제 코끝을 올린다든지 내린다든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를 해서 코끝의 높이를 더 높이고 싶을 때는 귀에서 채취한 연골이나 남은 비중격을 이 부분에 쌓아서 올리게 되면 코끝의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형물을 예상한 보형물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보형물을 실제적으로 넣어서 수술을 하게 될 거고요. 넣어보겠습니다. 실리콘이 위치에 올라가서 이제 콧대가 높아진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실리콘 넣고 이제 코끝을 보통 기형물을 이용해서 조금 높이고 다시 봉합하면 수술은 끝이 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봉합을 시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인위적으로 봉합을 한 군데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는 도중에는 계속 모양을 확인하면서 저희가 예상한 모양이 맞는지 확인하게 될 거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수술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 수술이 이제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드레싱하는 작업도 중요한데, 이게 드레싱을 하는 이유가 코 안에 이제 피가 차지 말고 이 모양이 잘 유지되고 실리콘도 이렇게 삐뚤어지지 않도록 하는 과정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압박해준다는 생각으로 실제로는 환자분 끝나면 세게 눌러요. 그래서 환자분께서 좀 아파하시기도 하십니다. 근데 혈종이 생기거나 부작용이 생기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수술에 못지않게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콧대를 저희가 테이핑으로 눌러주고 이제 코끝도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아쿠아시트라 부르는, 쉽게 말해서 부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뜨거운 물을 넣으면은 흐물흐물하게 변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뜨거운 물이고요. 물을 이 상태에서 부어줍니다. 그러면 색깔이 좀 변하면서 말랑말랑해지죠.
바로 이렇게 투명하게 좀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부목을 건져내서 자, 이렇게 딱 압박이 될 수 있게끔 이제 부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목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피가 고인다든지 보형물의 이동을 막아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마무리로 주변에 테이프를 붙이고 드레싱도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수술 디자인, 수술 과정, 그 다음에 드레싱까지 환자분께서 병원에 내원하셔서 수술까지의 과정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완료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직접 빚어봄 시리즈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뭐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희가 봤을 때도 실제 모형과 거의 비슷했고, 실제 수술과는 과정에 있어서 차이도 있고 모양에 있어서 차이도 있지만 이렇게 수술 방법을 시청자분들한테 전달해 드린다는 점에서는 되게 저희도 나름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수술 현장에서 수술 방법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런 이제 모형도 조금 더 구해서 앞으로도 더 이제 실질적으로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걱정인 점은 좀 너무 좀 적나라하게 나온 부분도 있어서 수술을 안 하시는 분도 <laughs> 생기지 않을까 약간 이런 걱정도 좀 있는데요. <laughs> 아무래도 네.
그만큼 안전하고 정확하게 하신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우정준오 채널의 김우정,
김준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